안녕하세요 여러분, 별별벨라입니다. <laughs> 오늘 출근하는데 오후 출근이라서 남편이 공항까지 지금 데려다 주고 있어요. 그래서 엄청 편하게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달라스 날씨 굉장히 좋고요. 정말 짧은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요즘이에요. 오늘은 삼 일짜리 트립을 받았어요. 그래서 오늘 어디 가지? 아, 오늘 캘리포니아를 갔다가 하루 자고 캘리포니아에서 내일 어, 어디 가지? 잠시만. <laughs> 엔지. 오늘 삼 일짜리 트립을 가는데요. 달라스에서 캘리포니아를 갔다가 하루 자고요. 내일 캘리포니아에서 피닉스 갔다가 피닉스에서 이제 애틀란타에 가서 하루 자고 그 다음날 애틀란타에서 달라스 왔다가 달라스에서 덴버 갔다가 덴버에서 다시 달라스 오면 퇴근입니다. 아, 쉽지 않은 여정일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그래도 즐겁게 잘 가볼게요. 안녕! 저는 남편이 데려다줘서 공항에 너무 편하게 잘 왔고요. 이제 공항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먹고 살겠다고 오늘 도시락까지 바리바리 싸서 와서 가방이 좀 무겁습니다. 그래도 행복해요.
전자레인지 있는데 너무 좋아. 네, 저는 지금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프리즈노에 잘 도착했고요. 도착하자마자 또 배고파가지고 오늘 싸온 도시락을 맛있게 먹어보려고 합니다. 도시락을 공개해드릴게요. <laughs> 별건 없는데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싸왔거든요. 한번 보실래요? 일단은 물 두 병과 그 다음에 스프라이트고요. 요거는 제가 오늘 같이 먹으려고 떡볶이를 챙겨왔어요. 비비고에서 나온 떡볶이. 그리고 이제 대망의 도시락 가방을 열어보자면 짠! <laughs> 진짜 별거 없고요. 어, 제가 좋아하는 요거트, 그리고 이거는 오늘 샐러드를 싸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샐러드 드레싱을 담을 데가 없어서 그냥 통째로 가져왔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양상추 샐러드 다 먹을 거예요. 이건 아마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먹지 않을까 싶어요. 이거는 얼음팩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보카도, 그 다음에 빵 싸왔어요. 빵. 아몬드 크루아상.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먹을 김밥이에요. 네, 오징어채 김밥. 그리고 얘는 포도. <laughs> 포도가 너무 맛있어서 집에 있는 거 다 털어왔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샐러드랑 같이 먹을 옥수수랑 그 다음에 토마토, 방울토마토예요. 오늘은 쏟지 말아야지. 맛있는 떡볶이가 돌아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쏟지 말아야지.
실험은 단순해요. 앞에 놓인 물을 끝까지 마시기만 하면 돼요. 그럼 동시에
아, 그럼 제 다리도 확실히 낫는 건가요?
후천성 소아마비시군요.
네, 맞아요.
이 실험에 성공만 한다면 더 이상 장애인으로 살지 않아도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마셔볼까요?
더 이상 장애인으로 살지 않아도 돼. 나도.
Good morning. <laughs> 저는 잘 자고 일어났고요. 어, 지금 영상 편집을 해야 되는데 어, 귀차니즘이 왔어요. 하긴 해야 되는데 언제 하죠? 음, 일단 오늘은 열한 시 사십오 분쯤에 픽업이라서 지금 시간이 한 오전 여덟 시 정도거든요. 편집을 살짝 쿵 해보고 준비를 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two leg예요. 근데 텍사스에서 아틀란타까지 가는 비행기가 또 한 세 시간 넘게 걸리는 비행이라서 거의 네 시간 정도가 되거든요. 그래서 또 무지무지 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힘내서 즐겁게 해피하게 <laughs> 일하도록 할게요. 안녕! 저는 지금 호텔 로비에서 이제 셔틀 타고 공항으로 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오늘도 빨리 일하고 빨리 퇴근하고 <laughs> 내일 빨리 집에 갔으면 좋겠어요. 음.
By our dedicated team members who all do it.
You can open it. Ice cream! <laughs> 네, 아틀란타에 도착했고요. 어, 호텔에 가서 하루 자면 이제 내일 퇴근입니다. 지금 다 디플레인하고 승객들 중에 어, 아일 휠체어 승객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아직 기다리고 있는데 빨리 가서 쉬고 싶어요. 오늘도 너무 긴 하루였다. <laughs> 지금 호텔 셔틀 기다리고 있는데 왜 이렇게 안 오네요. 셔틀이 빨리 와야지. 빨리 호텔로 가서 빨리 씻고 빨리 자고 그럴 텐데. 아, 빨리 가서 보고 싶다.
저는 지금 호텔에 와서 이렇게 마스크팩을 하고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오늘도 너무 고생했다, 내 자신. 어, 얼른 자고 일어나서 내일 빨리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쓰리렉이기 때문에 힘을 내서 또 가야 되지만 아무튼 오늘은 좋은 꿈 꾸면서 푹 자는 걸로. 지금 눈이 지금 안 떠져요. 아무튼 여러분, good night.
Morning. 어, 저는 아주 기절을 하고 잘 잤고요. 이제 슬슬 일어나야 되는데 몸이 안 움직여요. 그래도 오늘 집에 가는 날이니까 힘을 내서 또 열심히 가볼게요. 아, 이따가 남편이랑 어, 달라스 가서 뭐 막창이랑 곱창이랑 먹- 먹기로 했거든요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아침부터 곱창 생각하기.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화이팅해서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이제 출근 준비를 다 했고요. 이제 셔틀을 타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뜨리는 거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. 으차! 즐거운 출근길. 지금 호텔 로비에서 이제 셔틀 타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 오늘도 신나게 잘 가볼게요.
저는 지금 애틀란타에서 달라스로 돌아가려고 비행기 탔고요. 어, 달라스로 가는데 퇴근하는 거면 얼마나 좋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달라스에서 또 덴버로 갔다가 덴버에서 다시 달라스로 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아주 아주 긴 여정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safety demo하는 거 장비도 한번 정리하고요. 그 다음에 오늘 overhead bin이 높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magic stick, <laughs> 네, 요술 지팡이도 함께 준비를 합니다.
저는 지금 달라스에서 이제 덴버로 가려고 비행기에 탔고요. 아, 오늘 하루가 너무 기네요. <laughs> 비행 하나 하고 달라스 크루룸에서 거의 한 두 시간 반을 있었어요. 네, 중간에 이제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도 먹고, 아, 빨리 갔다가 빨리 와서 빨리 퇴근을 합시다요. 네. <laughs> 저는 지금 덴버고요. 드디어 어, 마지막 레그가 남았어요. 빨리 가고 싶어요. 음, 아무튼 조만간 또 보딩 시작해서 또 힘내서 가보겠습니다. 그래도 돌아가는 길은 완전 만만석은 아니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남은 힘을 내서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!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